자, 드디어 기다렸던 종목 바로 모멘텀이 오늘 상장하게 됩니다. 금일 21시 30분을 기준으로 이제 거래가 시작이 되는데요. 아마 미리 소식을 접하셨던 분들은 기대도 되면서 동시에 또 궁금한 부분들, 또 고민되는 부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아무래도 요즘에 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종목들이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뛰어버리는 것도 있지만 이 가는 척을 하다가 아래로 내리꽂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신규 상장주 이제 돈 된다고 해서 몇 번 들어가셨다가 여기저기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많으실 겁니다. 워낙에 요즘 무빙이 어지럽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여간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요. 근데 이 모멘텀은 그래도 제가 좀 확신을 갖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상장 공시가 나오기 전에 저한테 정보가 있어서 다른 종목 말씀드리다가 좀 미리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이제 상장이 되면 바로 이 lockup 물량하고 그 해제 일정을 좀 잘 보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상장 직후에 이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 심리에 휩쓸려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이 종목은 이 초기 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내가 이 종목 변동성에 피해를 입지 않고 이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현재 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. 우선은 이 lockup 물량이라는 걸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, 이 모멘텀의 지분을 크게 들고 있는 이 초기 투자자들 있잖아요. 네, 상장 전에 싼 가격에 물량을 많이 사놓은 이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, 이 투자자들이 매입해 놓은 물량이 상장 직후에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지 못하도록 일정 부분 묶어놓는 물량을 바로 lockup 물량이라고 합니다. 만약에 이게 상장하자마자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면요, 당연히 가격이 이제 말도 안 되게 급락을 하게 되고요. 그러면 아예 신규 자금이 좀 들어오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초반에 좀 이런 조치들을 취하게 되는 건데요. 보통은 이제 lockup 물량을 나중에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초기의 메이저 투자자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최대한 펌핑을 시켜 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들을 떠넘기고 빠져나가게 됩니다. 이런 과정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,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즉 상장하고 나면 이런 가격 흐름이 이제 진행이 될 거란 얘긴데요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꽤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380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이 정도면 지금 모멘텀 시가총액의 무려 30%가 넘어가는 규모입니다. 현재 시가총액이 대략 7,300만 달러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게 한화로 대략 1,000억 원 근처로 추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 엄청난 비중이죠, 이 돈이.
자, 근데 이렇게 큰 비중이 유통시장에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많게는 네 자릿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지금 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이 초반에 변동성을 좀 주다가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될 텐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랑 비중 관리를 잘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거거든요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모멘텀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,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제 개인 번호인데요. 여기로 모멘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상장하자마자 단기적으로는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이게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위로 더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문자 확인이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이 정보 부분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.